가지고
내 거, 내 거 좀 봐봐요, 여기.
자, 우리 시청자분들, 아, 우리 유튜버들이 그동안에 며칠 동안 우리가 차명진 후보 어, 부천 그리고 역곡역 어, 다니면서 응원 방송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래서 혹시나 하고 우리가 기대를 가지고 응원하고 어, 그래서 제명 처분은 당하지 않고 있었는데 어, 뜻밖에도 어, 지금 기다렸다는 듯이 미통당에서 어, 차명진 후보를 제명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들 우리 유튜버들이 아, 상당히 분노하고 지금 아, 응원했던 그 어, 허탈감에 빠져서 지금 아, 나왔습니다만은 아, 짧게나마 우리가 전하고 싶은 말씀을 어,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아, 그런 뜻이라고 생각하시고 우리 시청자분들 잘 또 시청해 주시고 어, 지금 뭐 어, 오늘 같은 경우에 어, 그래도 미래통합당이라고 생각하고 많은 유튜버들이 각 지역에 다니면서 미통당 후보들을 응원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도 어, 지금 몇 분들 나오셔가지고 어, 지금 어, 이런 어, 방송을 합니다. 자, 우리 어, 임연희 에, 구호장인께서 먼저 우리 구호 한번 외치고요. 어, 잠깐 시작하겠습니다.
네. 모두 앞으로 네, 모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구호를, 구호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앞으로 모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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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거기 네 분 구호 좀, 네, 구호 좀 해주세요. 모두 마스크.
다시 한번 힘차게 네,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네, 이어서 네, 우리 봉주루 네, 대표님이, 대표님께서
자, 뭐, 어, 간단히 제가 뭐 성명서는 아니고요. 어, 우리가 이 지금 현재 민감한 선거법 때문에 이래 나왔습니다만은, 어, 실제 저 앞에 어, 근처에 가서 방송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 선거 관계로 어, 못 갑니다. 어, 그리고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플래카드나 피켓이나 이런 거 전혀 준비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에, 전화가 와서 에, 문의한 결과 에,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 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에, 이런 방법을 택했습니다. 그렇게 우리 시청자분들 왜 저렇게 하느냐, 어, 뭐 다르다, 색다르다 이렇게 에, 생각하실 분들이 계셔서, 자, 지금 현재 에, 선거법 때문에 에, 제가 에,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늘 선거 때마다 아, 그렇게 합니다. 보수 우파 국민들은 미워도 다시 한번 아, 그렇게 했거든요. 야당은 국민들에게 확실한 비전도 대안도 쇄신도 그리고 친근함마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탄핵 이후 여당 지지율을 앞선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오히려 가장 뽑기 싫은 정당은 야당이 일 위였습니다. 총선 승리를 위해서 통합의 가치를 내세우고 몸짓은 조금 더 불어났으나 보수의 가치는 희석된 듯한 의문마저 들었다. 하지만 지금 너무나 절박하기에 우리가 그나마 그래도 야당을 지지하고 또 응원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 혹시라도 여당과 범여권이 압승이라도 한다면 총선 전 민주당이 얘기했던 말대로 사회주의식 개헌으로 우리는 연방제와 토지 공개념의 헌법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여당이 과반이라도 차지한다면 법안 처리에 있어 야당과 군소정당의 협상 따윈 필요 없이 공수처법 같은 정권을 더 공고히 할 법안을 만들어 통과시킬 것이다.
정부는 지금껏 추진한 소주성 탈원전 정책으로 대한민국 경제를 빠르게 망가뜨려 갈 것이며 북한에는 구일구 군사합의 같은 굴종적인 자세로 안보 또한 허물어질 것이다. 미국과 계속 트러블을 일으키고 중국에 맹종하는 외교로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인권 수준 또한 중국화 되어갈까 걱정이다. 기세양양한 그들은 공수처법을 악용하여 저들 편의 비리는 그냥 덮어버릴 것이다. 신라젠 사건, 버닝썬, 라임 사태, 울산 선거 부정개입 이런 엄중한 사건들을 수사하는 수사관들을 제멋대로 인사조치할 것이고 공수처에 이관하면 그만인 것이다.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를 덮친 지금에도 대한민국의 우수한 의료진과 높은 시민의 의식으로 확산세는 누그러지고 있으며 여기에 정부에서 지원금을 준다고 하니 국민들은 잠시 정부의 조치에 지지를 보낼 수 있다. 하지만 우리 국민 유권자는 위대하다. 당장의 지원금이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대한민국의 미래를 판단할 수 있다. 지금의 야당에게서 대단한 비전을 볼 수는 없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정부의 무능과 독선으로 빠르게 망가지는 대한민국을 저지할 유일한 세력이라는 것이다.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틀려요. 맞지? 자, 안타깝지만 어, 지금 어, 대안도 쇄신도 없는 이런 어, 야당의 어, 지금 작금의 사태는 우리가 나와서 이렇게 방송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차명진 의원, 그래도 야당에서 어, 지금 할 말을 하고 있는 이런 후보들을 어, 제명 조치하고 기다렸다는 듯이 에, 즉각 어, 제명 조치하는 사태는 일부 우리 유권자들, 부천 소사 유권자들을 우롱한 처사입니다. 이미 사전선거로 그 유권자들은 투표를 했습니다. 그 투표한 유권자들의 의사도 묻지 않고 제멋대로 제멋대로 그 투표를 무효화시키는 이런 작태는 분명히 규탄받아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저희들 나와서 간단히 이렇게 어, 설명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 또 구호를 간단히 외치고요. 너무 길게 하시면 안 되고요. 어, 짧게 어, 구호를 하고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세 번 정도.
네.
네, 다시 한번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모두 구호를 힘차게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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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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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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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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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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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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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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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차명진 후보 제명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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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자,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기서 어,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다들 아, 보시면은 저 건너편에 어, 황교안 어, 사진이 보입니다. 아, 그래서 멀리서 우리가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걸 우리 시청자분들이 늘 이해해 주시고 요거밖에 할 수 없습니다. 다음 이번 주 우리 어, 일요일부터는 유튜브 연합회가 자, 여기 바로 옆에 미 대사관 앞에서요. 어, 저희들이 각자 일 인 시위 방송을 합니다. 자, 미군 철거 반대, 미군 철거 반대 각자 일 인 시위 방송을 할 거니까요.
네.
어, 뜻 있는 유튜버들은 미, 미 대사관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무조건. 자, 피켓을 들고요. 저희들이 어, 일 인 시위 하면서 각자 방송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좌파들하고 민중당하고 싸우시면 안 되고요. 우리가, 우리가 요구하는 목소리만 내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거기 가서 그 친구들하고 싸우려고 어 뭐 가는 건 절대 아니고요. 지금 아주 어 미국이 해리스 대사가 불편할 정도로 한국에 못 있겠다 할 정도로 그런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작태를 우리가 지금 어, 규탄하고 또 우리 유튜브가 어, 조금이라도 일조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에서 이번 주 일요일 두 시부터 어, 일 인 시위 방송을 합니다. 자, 우리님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충성!
네. 열공, 충성.
아, 세월호 앞에 가서 기자회견 한번 하자고, 시위한 기자회견.
우리 저기 빨리 가야 돼.
아니, 아니, 지금 우리 가야
시간 없어서. 시간 없어서 빨리 가서.
자, 우리 가야 됩니다.
예. 지금 별도로 빨리 이동해야 되니까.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 안철수 지금 거기 올 거거든.
자, 자, 도봉춘 선생님, 또, 어, 최문희님, 예, 박태훈님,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게 싶어하는 게 뭐냐. 수비석이라 알지, 씨발, 지랄들이냐.
어,
네 시부터 먹었으면 안 싸울 거냐, 그러냐.
다음 방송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너 세 시부터 먹지, 씨발, 네 시부터 먹어야지.
예, 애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안 싸우지. 그랬더니 어떤 놈이 또 말 그렇게 하는데, 이 양반은 없는 얘기하는 거야? 있는 얘기하는 거지. 세 시부터 먹으니까 싸우잖아. 네 시부터 먹으면 안 싸우지. 씨발, 그렇다고.